반갑습니다. 해연입니다. 어, 최근에 좀 안 좋은 일들이 있었죠. 어, 이제 정유정이라는 분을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의 사주는 뭐 제가 잘 크게 알지는 못하지만 영적인 기운으로 봤을 때 그런 정유정이라는 사람이 어떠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 사실 이와 같은 또 이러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좀 곳곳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이와 같은 일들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급작스럽고 갑작스러운 이런 기운들이 좀 몰려오는 때라서 이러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주파수가 맞게 되면은 좀 안 좋은 일들이 발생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먼저 설명을 드리고 어, 이 정유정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정유정이라는 사람, 어, 원래 초년의 운이 굉장히 안 좋은 사람이에요. 초년이라 하면 이제 어린 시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이 초년의 운이 안 좋다는 것은 부모 덕이 없거나 형제, 자매 덕이 굉장히 약한 그런 이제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는 사실 양극단을 가지고 있어요. 즉 뭐냐면 굉장히 잘 살 수 있거나 혹은 이제 정말 못 살게 되거나 이러한 식으로 어, 좀 양극을 좀 치우치게 되는 그런 사주를 가지고도 있는데, 정말 이걸 뛰어넘어서 잘 살 수 있다면은 여러 가지를 호령할 수도 있고 지도자의 위치에 올라서도 남을 잘 다스릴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를 정말 잘 쓰면 역행해서 어, 참 업장도 녹이고 어, 본인이 추구할 수 있는 최상의 것을 추구할 수 있지만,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사주를 그냥 순행해서 가다 보면은 그냥 이도저도 아닌 그런 사주가 되어질 수도 있는 그런 사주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복이 굉장히 빈약했습니다. 복이 빈약하다는 것은 어, 내가 뭔가를 하고 싶어도 혹은 이제 이렇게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끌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걸 의미해요. 즉 인연복이 없고 인덕이 없었습니다. 어, 우리가 고통이라든지 인내를 해야 되는 그런 순간이 있을 때, 아, 지금은 내가 한 번쯤은 인내하고 한번 참아봐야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나도 알게 모르게 이런 업장이 녹여져요. 그리고 시절 인연이 돼서 이에 따른 보상을 받게 됩니다. 이게 바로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런 부분이 상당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복이 굉장히 빈약했다, 이거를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을 끌어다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고, 어, 그런 것들이 좀 계속적으로 이어지다 보니 이 사람을 보니까 약간 기운이 많이 떠 있습니다.
상당히 떠있는 기운이 강한데 이게 참 보면은 누가 봤을 때에는 그냥 깨끗하다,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제가 봤을 때에는 굉장히 떠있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이 없다, 인간의 감정이 없다, 어, 이렇게 표현을 드리는 게 조금 더 어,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현상적으로 이제 깨끗하다 이게 좀 맞지는 않죠. 그래서 어, 사람의 기운이 정말 없는 그런 비어있는 상태라고 제가 어, 칭하고 싶은데, 이 사람이 사실 굉장히 큰 악업을 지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이 사람이 추후에 고통을 감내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다가올 겁니다. 복이 없어서 이 사람은 지금 그 고통을 감당해낼 수 있는 인연조차 다가오지 않고 있어요. 어, 사실 우리가 고통이나 시련이 다가오면 이게 그냥 싫다, 힘들다 이렇게 여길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런 것들을 내가 지금 현재 감당해낼 수 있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큰 복입니다. 정말 복이 없으면 이런 시련조차, 시련조차 우리는 감당해낼 그런 인연이, 시절이 다가오질 못합니다. 근데 이 정유정이라는 사람은 어, 이 고통을 받아낼 복도 없어서 시간이 더 흘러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이런 시기와 기운들이 좀 맞물려져서 이러한 끔찍한 상황들이 발생했던 것 같아요. 즉 이 사람은 어, 굉장히 비어있고 없고 떠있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사람의 그런 것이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저런 삿된 기운, 탁한 기운들이 금방 들어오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탁한 기운이 들어왔을 때는 본인이 어떤 짓을 했는지 정확히 몰라요. 모를 수도 있고 어, 그냥 정말 끔찍한 일을 본인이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정이 없습니다. 보통 이제 이러한 부분을 가지고 있는 기운을 가진 사람들이 어, 더러 계시기도 하는데 어, 주변에 사실 곳곳에 좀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이런 분들을 여러 명은 아니지만 가끔 보고는 있는데, 사실 이런 경우에는 사주를 역행해서 정말 어, 내가 더 잘 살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지금 그러지를 못했다. 그래서 되게 안타깝고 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피해를 당한 사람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피해자분의 혼이 어, 부디 이제 제 갈 길을 찾아서 어느 정도 이제 그래도 더 좋은 곳으로 환생하기를 굉장히 기도를 드리고 있고요. 우리 주변에 이러한 사주를 지니고 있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늘 어, 조심하기보다는 나 스스로 잘 살고자 또 노력을 해야 됩니다. 즉 나에게 맞는 방편의 기도와 수행을 항상 여일하게 지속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결국에 이런 사주라는 것은 사람의 노력에 의해서 역행을 할 수도, 할 수도 있고 역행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나은 가치관을 추구하기도 하고 더 나은 향상된 길을 이제 나아갈 수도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